정의당이 민주당 행보에 킹받은 것 같습니다. 명절에 즐거운 소식을 보고드립니다. 비례 공천과 관련 해당 보도의 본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공식 협상 전부터 신경전은 이미 시작됐다. 새진보연합은 지난 칠 일 민주당의 민주당과 소수 정당의 의석을 서로 번갈아 배치하자고 했다. 시민회의도 같은 날 특정 정당이 주도하거나 특정 정당의 의석 독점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압박했다. 이들은 통합형 비례 후보를 추천할 때는 특정 정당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추천할 수 없게 해야 한다며 특히 당선 안정권 순번에서 이 원칙이 적용돼야 한다고 했다. 민주당이 비례정당 운영 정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민주당은 이십일 대 총선에선 위성정당이었던 더불어시민당의 비례대표 앞번호 몫을 소수정당에 배정했다. 이번엔 앞 순번을 무조건 양보할 수 없다는 기류다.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이 맏형으로서 통합형 비례정당 구성을 주도하겠다고 밝혔고 추진단장도 합의한 그룹과 우선 추진을 언급하며 사실상 주도권을 쥐겠다고 선언했다. 사 년 전 더불어시민당 구성 당시에도 민주당은 정의당이나 시민사회 원로들이 다수 참여한 정치개혁연합 등과 협의했지만 선거연합을 이루는 데는 실패했다. 결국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만 합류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즉 공천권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이며 지역구 역시 포기 안 하면 비례연합은 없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지지율이 이 모양이라 그냥 두면 영석인데 뭘 하겠습니까? 관련해서 유 작가님이 아주 중요한 내용을 폭로하셨고 이 부분에 대한 분석이 지금 화제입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말 중에 민주당 주도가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품질 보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민주당 주도로 한다는 것은 어떤 뜻으로 저는 해석하냐 하면 그 후보자들에 대한 품질 보증을 민주당이 하겠다.
민주당 공천 기준이 엄청 빡빡해요.
네.
그 통과하기 힘들어요, 진짜.
그리고 이미 원내에 있는 정당은 제일 큰 게 정의당인데 지금 녹색 정의당이 됐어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면 지난 총선 때 민주당에서 어디까지 제안했냐 하면 퐁퐁당 퐁퐁당 연합정당을 제안했어요. 퐁퐁당 퐁퐁당이요. 정의당 일, 이, 민주당 삼, 정의당 사, 오, 민주당 육. 정의당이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심상정 대표 만나서 그 제안을 전해줬거든요. 거절했습니다. 근데 그때 했던 얘기를 본인의 기억 속에서 다 왜곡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기억은 왜곡되거든요. 그 얘기를 할 때만 하더라도 민주당이 과반은 할 것 같다 라는 정도였어요.
백오십 석 정도 할 것 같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심 대표가 백팔십 석 될 걸 알면서 욕심 부렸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기억의 왜곡이라고 봐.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 기억이라는 것은 편집된 거거든요. 그런 거여서 녹색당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안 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조율하기 되게 어렵죠. 왜냐하면 거기는 비례도 요구하고 특정 지역은 후보 내지 마라 민주당. 그 어떤 지역은 뭐 단일화하자 이런 식의
고양갑하고 창원 성산하고 인천 그 이정미 전 대표 지역 세 군데 아니에요. 더 큰 문제는 지금 민주당 유권자들의 생각이 좀 거부감이 있어요. 두 가지 때문인데, 하나는 대선 때 결국은 심 대표의 완주로 인해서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졌다. 예측 가능한 범위의 결과였거든요. 일어날 수도 있는 일 중에 하나였어요. 정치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선택이 가지고 올 예측 가능한 범위 안의 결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현실 정치는. 근데 정의당과 심, 심상정 대표가 이 일어날 수 있는 범위 안의 사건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진 적이 없습니다. 유감 표명조차 한 적이 없어요. 유감 표명을 해야 될 의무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안 했고, 그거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민들은 책임을 묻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의 가결을 공개적으로 가결했잖아요. 그거는 연대하는 정당으로 살 수 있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것은 이제 정의당의 선택이었지만 또한 유권자들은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판사가 영장을 기각할 정도로 근거가 없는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권리를 반대로 행사한 거잖아요. 관계가 아주 좋으면 민주당 보고 그냥 복잡하게 경선하지 말고 세 개 양보해주고 비례도 많이 주고 그리고 연합해 라고 말할 텐데, 제가 느끼기에 좀 못 믿겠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비례 몇 개 하고, 예.
유권자들 쪽에서도 거부감이 좀 있는 것 같고, 이런 요소들이 겹쳐서.
과거하고 다르게 부채의식이 없어져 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정의당의 어떤 국회의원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총선 때 교차투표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없을 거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이미 한 일 년 전에요. 다음 총선에서는 삼 퍼센트를 넘기는 게 되게 힘들 거라고, 정의당이. 교차투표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면 제가 지금 엠비씨에서 패널 데이터 보고 있는데 거의 안 갑니다.
음.
예전에 볼 수 없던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비례위성정당이 만들어지면 정의당으로 많이 갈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안 갑니다. 그 다음에 강성희 의원 있는 진보당이 있는데, 이 진보당은 들어오고 싶어 하죠.
네.
그분들은 굉장히 능수능란하고 그런 협상을 잘하고, 예, 그, 그런데 민주당이 꺼리죠.
유연하죠. 상대적으로.
왜냐면 거기가 옛날 통진당의 경기동부거든요.
통진당이죠. 예.
실익도 별로 없는데 같이 손을 잡았다가는 선거의 이슈가 이상한 방향으로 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빼고 나면 기본소득당, 그다음에 사회민주당이 있죠.
예.
그래서 진보당하고 녹색정의당이 빠지게 되면 그럼 도대체 몇 개를 줘야 되지?
거기서부터 문제죠.
제 생각에는 그냥 퐁당퐁당으로 하라는 거예요. 예컨대 뭐 한 사십 명을 공천한다. 그러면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참여하는 주체들이 반을 민주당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참, 참가하는 정당들이 또 반을 추천해요. 그렇게 해놓고 캠페인을 하고 투표하게 하면 사람들이 볼 때 말이 되는 후보가 더 많은 표를 얻게 돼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공천을 하게 하면 민주당이 많이 양보하는 게 되는데 좋은 후보가 추천돼서 올라오면 민주당 당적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건 또 어디서 덜컥 걸릴 거라고 보냐면 민주당 전통적인 지지층들이 오랫동안 민주노동당 시절부터 비례는 민주노동당, 비례는 정의당 이렇게 이어져 왔거든요.
그건 끝났어요, 이제.
그 시절이 끝나버렸어요.
예.
정의당은 그 히스토리가 쭉 이어져다가 끝난 건데 최근에 소수당은 그게 형성돼 있지 않아요. 그래 챙겨줘야지 형성돼 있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이 혼케이 그래 몇 석 주시하려면 납득할 만한 원칙 같은 게 제공돼야 되거든. 수치화할 수 있는 건 지지율 같은 거밖에 없다고. 민주당 사십 퍼센트대지. 소수정당 다 합쳐도 한 삼 퍼센트 나올까 말까 할 거야 아마. 사 퍼센트라고 해도 그래요. 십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이십 석을 비례로 잡으면 한 석 줄까 말까 한 거예요.
아, 그렇게 따지면 안 되고 연동형의 취지가 당 지지율보다 만큼 좀 있는데 지역구를 못 얻은 당에게 우선적으로 할당한다는 게 연동형의 취지이기 때문에 이 소수정당들이 지지율이 낮지만 이 당이 좋은 후보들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민주당에서 조국 교수를 추천하지 말고 사회민주당에서 조국 교수를 추천할 수 있죠.
스무 석 정도 예상되는데 열 석은 소수정당 주자 절반. 이거는 제가 보기엔 중간에 한번 덜컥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나 누군지도 모르는데 소수정당 있는지도 몰라. 저기 절반을 줘야 돼? 그러면 그만큼의 민주당의 훌륭한 후보들은 기회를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반드시 생겨요.
네, 연동형 비례대표 제도는 공고한 양당 정치에 대해 소수자들의 목소리에 대변하는 정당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즉, 지역구에 나오는 어느 정당의 특정 정치인에게 기회를 주는 제도가 아닙니다. 그걸 노리는 정당은 과감하게 배척해야 합니다. 어디 되도 않는 협상카드를 들이미는지 어이가 없습니다. 민주당에서 받아줄 수 있는 최악의 경우가 지역구에서 경선이나 단일화 정도입니다. 그나마도 심상정은 이번에 불출마해야죠. 인간적으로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요. 본인도 불출마 카드 정도는 들이밀어야 지역구에서 한두 명 정도 경선 단일화 기회 정도를 주는 거죠. 가만 보면 다들 양심들이 없습니다. 이 건으로 아마 연휴 기간 한번 난리가 날 텐데 제대로 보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원활한 명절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